오빠, 내가 보고 싶어 하던 영화 이번 주에 개봉한다는데 이번 주말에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가자.
이번 주말에?
응, 시사회평 보니까 장난 아니었대. 이게 스토리도 스토리인데 씨지도 엄청 화려해서 무조건 대형 스크린으로 보는 걸 추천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이맥스로 이미 예매해놨거든.
근데 주말엔 영화관에 사람 많지 않냐? 그리고 아이맥스면 니네 동네는 아니겠네?
응, 그래서 영등포 쪽으로 예매했지.
헐 대박! 주말에 영등포? 아주 사람이 극성수기 워터파크 수준이겠네. 이 더운 날 거길 간다고?
그럼 어떡해. 무조건 대형 스크린으로 봐야 된다는데. 이왕 한번 보는 거 제대로 보는 게 좋잖아. 그리고 나 이거 예매도 힘들게 했단 말이야.
근데 그거 꼭 이번 주에 봐야겠냐?
왜? 약속 있어?
아니 뭐 딱히 약속은 없는데 사람 미어 터지는 곳에서 영화 보고 밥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어질어질 하거든.
그렇다고 다음 주말에 가도 사람 없는 건 아니잖아.
근데 어차피 영화잖아. 대형 스크린으로 본다고 영화 내용이 달라지냐? 요즘은 상영 끝나도 브이오디나 오티티로 금방 넘어오니까 그냥 좀 기다렸다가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켜고 느긋하게 보자. 솔직히 통닭에 맥주 하나 있으면 아이맥스 안 부럽잖아. 사람들한테 떠밀려서 부대낄 일도 없고.
내가 다른 영화는 모르겠는데 이 영화는 무조건 대형 스크린으로 봐야 제대로 즐길 수 있대. 내가 봐도 그럴 것 같고. 그니까 가자. 응? 이미 예매도 했단 말이야.
그럼 혹시 네 친구 중에 그 영화 보고 싶어하는 애는 없어?
그건 왜?
아니 그렇게 개쩌는 영화면 네 친구 중에서도 보고 싶어하는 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그냥 오랜만에 친구랑 같이 보러 가라고. 나랑은 영화 끝나면 데이트하고.
그럼 데이트는 어디서 하게?
어디긴 니네 집이지.
또 내 집이야?
어차피 밖에 있어봐야 땀만 나고 돈만 쓸 거 아니야. 그럴 바엔 니네 집에서 데이트하는 게 너도 낫잖아.
아니 오빠, 우리가 밖에서 데이트한 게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 알아?
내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더워서 그래, 더워서. 나 더위 엄청 타잖아. 밖에만 나가면 일 분도 안 돼서 육수가 찰찰 흐른다니까.
더워지기 전에도 그랬잖아.
내가 추위도 좀 많이 타잖냐.
그럼 나랑 언제 밖에서 데이트하게?
꼭 밖에서 해야만 데이트야? 난 너랑만 있으면 장소는 상관없어.
나랑만 있으면 장소는 상관없다고? 그럼 밖에서 하면 되겠네.
어? 아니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잖아. 난 집에서 너랑 단둘이 있으면 얼마나 심신이 안정되고 좋은지 모른다. 아님 넌 나랑 단둘이 있는 게 싫어?
물론 나도 오빠랑 둘이 있으면 좋지. 근데 그것도 정도가 있잖아. 아니 지금 계절이 바뀐 지가 언젠데 언제까지 내 자취방에서만 만날 거야? 나도 예쁜 데 가고 싶고 배달 음식 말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단 말이야.
어차피 맛집들도 다 배달하는데 그럼 그게 그거지. 그리고 사진으로 봤을 때나 예쁘지 실제로 가보잖아? 별거 없어. 다 인스타에 올릴 거 없으니까 생쇼하는 거라고.
난 별거 없어도 가고 싶단 말이야. 거의 맨날 집에서 보는데 너무 질린다고.
너 그거 편견이야. 까놓고 데이트가 뭐냐? 좋아하는 두 사람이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잖아. 그럼 너랑 내가 있는 곳이 어디든 그게 바로 데이트인 거지.
그니까 오빠 말대로 우리 둘만 있으면 장소가 무슨 상관이냐고.
아 어쨌든 우리가 부자도 아니고 밖에 나가봐야 돈만 쓸 거 아니야. 넌 나처럼 이렇게 알뜰한 남자가 있는 줄 암?
그건 오빠만 해당되는 거겠지. 나는 아니라고. 난 오빠 때문에 요즘 알바 시간도 늘렸거든?
나 때문에 알바 시간을 늘렸다고? 왜? 헐, 너 설마? 대체 내 생일에 얼마나 비싼 걸 선물해주려고? 혹시 내가 저번에 갖고 싶다던 구찌 운동화 사주려고 알바를 늘린 거야? 그럼 난 너무 감동인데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오빠가 맨날 내 집에서 살다시피 하니까 내가 생활비가 많이 들어서 알바를 늘렸다는 소리잖아.
엥? 그게 뭔 소리야? 내가 니네 집에 있어봐야 뭐 얼마나 있었다고 나 때문에 생활비가 늘어? 핑계 좀 대지 마라.
핑계 아니거든? 오빠 지금도 일주일에 삼, 사일은 내 집에 있잖아. 나 알바하러 갈 때도 할 거 없으면 내 집에서 혼자 뒹굴고 있고.
근데 너도 알바 끝나고 빈집에 들어오는 것보단 내가 불 켜놓고 기다리는 게 더 좋지 않냐? 집에 온기도 돌고 활력도 돌고 좋잖아.
온기는 무슨. 내가 정리해놓으면 다 어지르고 덥다고 에어컨 풀가동해서 전기세도 얼마나 많이 나온 줄 알아? 아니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켜놓고 춥다고 이불 덮을 거면 에어컨을 왜 켜는 거야?
안 키면 더우니까 그렇지. 그리고 노천탕 모름? 내가 딱 그 취향이거든.
그래서 오빠 취향 때문에 내가 이번 달에 전기세를 얼마나 냈는지 아냐고.
아, 그건 뭐 나와봐야 얼마나 나왔다고 난리냐? 내가 남이야? 왜 이렇게 꼽을 줘?
꼽주는 게 아니라 무슨 투룸 사는데 전기세가 이십만 원이 나오냐고. 이게 맞는 거야 지금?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온기가 아니라 더러워진 집안 꼬라지 때문에 짜증부터 나거든? 아니 사람이 어질러놨으면 정리를 해야지. 왜 남의 집에 놀러와서는 맨날 쓰레기장을 만들어놔?
말 한번 서운하게 하네. 내가 남이냐? 그리고 니네 집이잖아. 그럼 네가 치워야지 왜 내가 치워? 난 손님으로 온 거거든?
손님? 세상 어떤 손님이 일주일에 삼, 사일에 와서 살아? 그 정도면 그냥 빌붙어 사는 거지. 그리고 내가 오빠한테 공과금을 보태라 했어? 아니 월세를 보태라 했어? 그럼 적어도 본인이 어지른 건 치워야 맞는 거 아니야?
어차피 니네 집이기도 하고 너가 또 청소를 잘하잖아. 그리고 너 내가 내 집 놀러 왔을 때 너한테 청소시킨 적 있어? 자기 집은 자기가 청소하는 게 맞는 거지.
오빠 집 가봐야 한 달에 한 번 갈까 말까 했는데 그렇다고 거기 가면 내가 오빠처럼 어질러 놓은 적 있어? 그리고 오빠 짐들도 이젠 내 집에 거의 다 있었어. 오빠 집에 있는 거라곤 침대, 냄비, 컴퓨터가 끝이잖아.
아, 어쨌든 더러워 보이는 사람이 청소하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까탈스럽게 구냐? 누가 됐든 치우기만 하면 되지.
그래서 오빠 때문에 정작 난 알바 끝나고 와도 청소하느라 쉬지를 못하잖아. 그리고 어디 청소뿐이야? 요즘 빨래도 그냥 다 널브러 놓잖아. 그거 다 누구한테 빨라는 건데?
누구긴 세탁기가 빨지. 집에 세탁기가 있는데 그럼 뭐 세탁소에 맡기리?
그럼 오빠가 직접 돌리면 되잖아. 세탁기 돌릴 줄 몰라?
내 집이었으면 내가 돌렸겠지만 거긴 니네 집이잖아. 원래 남의 집 냉장고나 가전 같은 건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다.
참나, 그렇게 세탁기 하나 돌리는 것도 눈치 보는 사람이 어떻게 일주일에 삼, 사일을 내 집에서 기생하실까? 그렇게나 염치가 있는 사람이었으면 청소도 알아서 했어야 맞는 거 아니야? 근데 맨날 어지르고 빨래 던져놓고 설거지도 안 해놓고 도대체 뭐 하자는 건데?
남자가 설거지를 왜 해? 남자는 원래 주방에 얼씬도 안 하는 거야. 그리고 뭐 설거지거리가 생겨봐야 얼마나 생기나 그래. 맨날 배달 음식만 먹는데.
그니까 그 배달 음식은 누구 돈으로 시키냐고. 어차피 배달 음식 시킬 돈이면 밖에 나가서 먹어도 별 차이 안 나거든?
그럼 너가 밥 차려 주든가. 그리고 배달 음식 시켜도 반은 내가 내잖아.
그럼 뭐해? 오빠 혼자 다 처먹는데.
허, 그래서 나한테 돈 쓴 게 그렇게 아까웠냐? 아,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너가 반찬이랑 이것저것 해놓으면 되겠네.
그걸 나더러 하라고? 내가 오빠 엄마야? 그리고 재료비는?
재료비? 그걸 왜 나한테 말해?
그럼 누구한테 말하는데?
아니 너네 집 곳간 채우는 걸 그럼 나한테 돈 달란 소리야? 내 집이면 당연히 내가 내겠지만 너네 집에 음식 재료 갖다 놓는데 나한테 돈을 왜 달라 그래? 넌 집에 놀러오는 손님한테 돈 달라고 하냐?
그니까 오빠가 왜 손님이냐고. 게다가 샴푸나 바디워시는 왜 이렇게 팍팍 쓰는 거야? 그리고 휴지도 나 혼자 살면 세 달 안 쓰는데 대체 나 없는 동안 집에서 뭔 짓을 하길래 휴지가 한 달도 안 돼서 없어져? 오빠 때문에 지금 생활비가 얼마나 늘어나는 줄 알아?
근데 집주인이면 그 정도는 감안해야지. 그리고 니네 집이 우리 집보다 더 넓고 안락하고 편한 걸 어떡해?
아, 그냥 이럴 거면 앞으로 월세랑 공과금 반씩 해.
뭐? 내 집도 아닌데 그걸 내가 왜 내? 아님 너도 그런 여자였냐? 남자가 돈 다 써야 되는 그런 부류? 야, 남녀가 좋아해서 만난 건데 성별을 왜 따져?
그래서 그렇게 성별 안 따지는 사람이 아깐 남자는 왜 주방에 얼씬도 하면 안 된다고 했음?
안 뭐가?
암튼 그래서 나랑 월세랑 공과금 반띵할 생각 없단 거야?
당연하지. 거긴 너네 집이잖아.
솔직히 반띵해도 내가 더 손해인데 참 할 말이 없네. 아주 끝까지 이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지?
안 내 집이면 나도 내가 내지. 근데 난 손님이잖아.
그래? 그럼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. 나중에도 그런 소리가 나오나.
아니 대체 언제 집에 갈 거야?
왜?
왜라니? 멀쩡한 너네 집 놔두고 왜 내 집에만 계속 있냐고?
알바하는 곳이 오빠 집이랑 더 가까워서 잠도 좀 잘 수 있고 좋거든. 그리고 난 내 집에서 에어컨에 이렇게 원 없이 틀고 사는 게 소원이었는데. 고마워 오빠. 내 소원을 이뤄줘서.
안 그래도 너 때문에 누진세 나와서 이번 달 전기세가 얼마나 나왔는지 아냐? 아니 알바하러 나갈 거면 에어컨을 끄고 나가야지 왜 켜고 나가냐고?
난 일 끝나고 집에 딱 들어올 때 시원해야 기분이 좋거든. 안 그러면 땀나서 찝찝한데 집에 와서 집안이 시원해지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되니까.
아니 고작 그거 하나 때문에 알바하는 동안 에어컨을 틀고 나간다고? 제정신이야?
왜? 뭐 문제 있어?
그런 문제가 있지 없냐? 대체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빈집에 에어컨을 트는데?
근데 오빠도 내 집에 있을 때 하루 종일 에어컨 풀가동했잖아.
대신 난 집에 있었잖아.
오빠가 집에 있든 없든 어차피 에어컨이 계속 돌아간 건 팩트잖아? 그럼 나도 알바 갔을 때 에어컨 돌려놓는 게 뭐 어때서?
전기세가 많이 나오니까 하는 소리 아니야 지금?
그래서 나한테 전기세 받으려고?
솔직히 나 혼자 살 땐 한 달에 삼만 원밖에 안 나왔는데 이 정도 나온 거면 거진 네가 다 쓴 거 아니야? 그럼 이건 네가 내는 게 맞지?
왜? 내 집도 아니잖아. 설마 손님한테 돈 받으려고?
어? 아 근데 정도가 지나치잖아 이건.
그럼 오빠가 내 집에서 펑펑 쓴 건 안 지나치고?
내가 에어컨 가지고만 이러는 게 아니잖아. 너 알바 갈 때마다 계속 온수 틀어놓고 가더라. 내가 샤워기 끄라고 몇 번을 말해. 가뜩이나 가스비 폭등한 판국에 너 때문에 이번 달 공과금만 얼마가 나는 줄 아냐고?
그럼 어떡해. 난 습식 사우나를 좋아해서 알바 끝나고 들어오면 시원한 공기와 더불어 씻으러 갈 때도 욕실이 사우나처럼 딱 준비가 돼 있어야 기분이 좋단 말이야.
허, 진짜 사람 질리게 만드네. 아 그래서 나도 이제 너네 집 안 가잖아.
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겠지. 내가 비번 바꿔놨으니까.
야, 너 내가 이런 말까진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지금 도어락키 가져간 거 엄연히 말하면 절도의 주거 침입이야. 내가 경찰에 충분히 신고 가능하다고.
참나. 신고? 야 기생충. 너만 신고 가능한 줄 아냐? 너도 나 집에 없을 때 멋대로 비번 누르고 들어왔잖아. 너가 내 집에 와서 자꾸 개판 쳐놓으니까 내가 그만 좀 오라고 했어 안 했어? 근데 뭐? 절도에 주거침입?
야이씨, 장난 아니 나랑?
아, 어쨌든.
백날 비번 바꿔도 내가 키 갖고 있는 한 소용없는 거 알지? 참고로 나 도어락 열면 잠깐 열어둔 상태로 키는 다른 곳에 숨긴 다음에 들어오니까 나 몰래 키 어디 있나 찾을 생각 마. 집에다간 절대 안 타주니까.
아, 진짜 왜 그래? 집주인 아저씨 허락 없인 도어락도 맘대로 못 바꾼단 말이야.
그럼 내 집에서 썼던 공과금 월세 네가 처먹은 거 다 뱉어내든가. 그럼 나도 깨끗하게 그만둘게.
뭐? 아니 그게 다 얼만데 그걸 달라 그래?
꼬레 집 때문에 돈 많이 나온 건 아나 보네? 아, 싫으면 계속하고. 왜 대답이 없어? 계속해?
아, 주면 되잖아, 주면.
잘 생각했어. 안 그래도 너가 여태껏 내 골수 뽑아먹은 것들 싹 다 정리해놨으니까 십 원도 빠짐없이 보내. 안 그러면 계속 너네 집 공과금 터트려줄 테니까. 알겠냐?
알았다고.